시간은 되돌릴 수 없듯이 세상은 이렇게 내가 이제 더 이제 말아요. 한때 밤잠 설치며 한 사람 사랑도 못하고 삼백예순하고 그 사람만 생각했지. 근데 오늘에서야 지금 날도 중년이 되고 보니 세월의 무심함에 갑자기 웃음이 나오더라. 월월월 날아가자 날아가자 누구라는 책임으로 살리는 내 자신 너무나도 아까워. 월월월 떠나보자 떠나가자. 우리 젊은 날에 꿈틀 있는 그 시절 그곳으로. 한때 밤잠을 설치고 사람 사랑 삼백예순 한 사람 그 사람만 생각했지. 근데 오늘에서야 지는 날도 중년이 되고 보니 세월의 무심함에 갑자기 웃음이 나오더라. 월월 날아가자 날아가보자. 누구라는 책임으로 함께 내 자신 너무나도 안타까워. 월월 떠나보자 떠나가보자. 우리 젊은 날에 꿈틀 있는 그 시절 그곳으로. 월월 날아가자 날아가자. 누구라도 책임으로 살리는 내 자신 너무나도 안타까워.
떠나가보자.
아, 여기는 지금 울산시 북구 호계 마-, 마우나고개 어, 선거공원입니다. 공원이 넓고 굉장히 숲이 많이 우거져 있죠. 어, 지금 현재 저는 그 버스킹 중에 이렇게 공원 배경을 촬영 중에 있습니다. 시-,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많이 답답하신 분들 이곳 마우나 고-, 공원에 한번 놀러 오십시오. 시원하고 아주 앞이 확 트입니다.
좀 알아였나 전에 전해다 고향이 뒤에서 녹슬은 기짝이나 어버이 정의가
아따, 공원, 공원 내에 밤이 엄청 많이 달렸네요. 이거 누가 다 따먹으란가? 도로, 도로변에서 진짜 많이 달렸네. 밤이. 아이고. 아, 아유, 밤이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. 아이고, 밤 달린 거 봐. 와, 이거 밤, 밤, 밤 한가만에 따겠네.
고향이 녹슬은 길 내 마음도 굴
음.
대동강아 내가 왔다. 부평로야 내가 왔다. 우편내 벽안지 속에 한 세월이 묻어놓고 지금은 서린 나그네 되어 칠백리 고향길을 찾아왔다고 훨씬 낫다. 못 본 채 하네 못 본 채 마라 반겨주려마. 야, 너 분위기가 틀리네. 분위기가. 스피커 하나 걸리고 하면 분위기가 틀려. 빵빵하다 이거. 가수들 목소리가 저절로 나오네. 아, 참 빵빵 올라가네. 대동강아 내가 왔다. 부평로야 내가 왔다. 주섬니 그 봉투에 너의 얼굴 그리다가 눈보라치던 밤 달도 없던 밤 울면서 떠난 길 돌아왔다고 못 본 채 하네 못 본 채 하네 반겨주려마. 아이고, 마이크를 저기 스피커를 한 개, 두 개 더 키니까요 안 올라가는 가수의 목소리가 올라가 버려. 그냥 희한하네 이거. 희한하네 이거. 노래 한번 불러봐. 파워가 들어간다. 에? 가수의 목소리가 파워가 들어간지. 아이고 참 진작에 이렇게 잘못했네. <laughs>
이것도 내 이거 내가 또
아이고 빵빵하다 이거.
마을하게 서경 공원시가
예, 여기는 이웃본부에서 버스킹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곡면선거공원 울산광역시 선거관리위원회 비석이 있는 곳입니다. 네, 참 시스템 빵빵하고 멋진 가수분들과 함께 오늘 버스킹 멋지게 하겠습니다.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.
자, 울산 시민과 더불어하는 사랑의 음악회 계속해서 띄워드리겠습니다.
사랑의 불씨 하나 가슴에 불질러 놓고 냉정히 등을 돌린 그 사랑 지나간다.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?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? 너무 힘든 홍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 뜨거웠던 그 사랑 모두가 거짓이었나.
냉정히 등을 돌리 그 사랑 지우러 간다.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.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. 맺지 못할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 가자! 잊지 못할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. 감사합니다.
목소리, 마이크 목소리 파워가 박살이야. 에?